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의 결혼 2년 차 회사를 다니고 있는 여성입니다. 초등학교 동창이었던 친구를 우연히 만난 어느 날 친구는 제게 소개팅을 주선했습니다. 그 친구가 주선했던 자리에서 만난 남편과 저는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는데 아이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남편은 아이 낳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저는 남편과 임신에 대한 의견이 달라 무척 힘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에는 저도 모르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기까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기야, 오늘 산부인과 가는 날이야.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나는 우리 둘 사는 게 더 좋다니까?
나는 아이 낳고 싶어. 나도 이제 곧 40인데 얼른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낳고 싶단 말이야.
우리 둘이서 이렇게 사는 것 역시 너무 행복하지 않아?
해보는 데까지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는 내가 임신 포기할 수 있어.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해봤잖아.
애라는 것이 원래 없으면 엄청 갖고 싶은데 막상 있으면 진짜 힘들어. 애 기저귀 갈아줘야지, 애 씻겨야지. 진짜 우리 둘만의 시간 다 사라진단다니까.
누가 보면 자기 애 아빠인 줄 알겠다.
무슨 그런 소리를 해? 아무튼 애는 자연적으로 생기면 갖는 거고 아니면 말자. 이게 순리야.
알았어, 나도 아무 문제 없으니까. 그때 자기도 비뇨기과 다녀왔지?
응? 응. 다녀왔지.
요즘 지나가는 아기만 봐도 참 이쁜던데. 자기는 원래 그렇게 아기 안 좋아해?
아니, 나도 아기 좋아해. 근데 임신하고 낳고 하면 우리 이쁜 각시 몸매 다 망가질까봐 그러는 거지.
뭐라고? 그런 걱정은 하지 마세요.
자기는 진짜 그렇게 아기가 예뻐?
나 원래 아기 이뻐하거든. 자연 임신 2년 가까이 노력해도 안 되는데. 자기는 계속 그냥 순리대로 하자고 하고. 가끔씩 나 좀 섭섭해.
그러면 차라리 우리 입양을 할까?
뭐? 입양?
그래, 예쁜 아기 부모가 되고 싶은 거잖아. 자기 굳이 애 낳지 않고도 엄마가 될 수도 있고 얼마나 좋아.
자기야, 나는 나랑 자기를 닮은 아기를 낳고 싶은 거야. 우리 아기.
사랑으로 키우면 다 우리 아기지. 꼭 피가 섞이고 열 달 배 아파야 우리 아기야? 자기는 그렇게 생각해?
아니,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는 병원 다니면서까지 아기 가질 생각은 절대 없어. 차라리 입양을 하고 말지.
알았어, 순리대로 그렇게 해. 결혼 2년 차에 접어들면서 저는 30대 후반이 되자 임신에 대한 생각이 조급해졌습니다. 그래서 병원에도 다니고 싶었지만 남편은 그렇게까지 하길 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입양을 해서 아이를 키우는 것이 더 좋다고 할 정도로 인공수정이나 시험관에 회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는 저만 모르는 비밀이 있었죠.
얘, 너 요즘 잘 지내지?
응, 그렇잖아도 네 소식 들었어. 너 결혼했다며?
결혼은 아니고 그냥 아이만 낳았어.
그게 무슨 소리야?
요즘엔 결혼은 안 해도 아이는 다 키운단다.
야, 갑자기 연락도 끊더니 무슨 아이를 가져? 다른 친구들은 너 결혼했다고 알고 있던데?
그냥 결혼했다고 했지. 그걸 일일이 다 말하고 다기도 귀찮고. 남 말하는 거 좋아하는 애들한테 안주거리밖에 더 되니?
아니, 그런데 왜 결혼은 안 했단 거야?
원래 결혼을 하려다가 우리 부모님이 반대해서 안 했어. 그러다 애가 생겼고.
그런데도 안 해?
애는 아마 아빠가 데려갈 것 같아.
괜찮아?
원래 내가 키우려고 했는데 애 아빠가 또 자기 핏줄이라고 엄청 당기나 봐. 자기가 키우고 싶대.
결혼을 하면 좋을 텐데.
나 애 낳은 거 우리 부모님이 알면 쫓겨날걸.
그 남자 사랑하는 거 아니야?
10년을 정 붙이고 살았는데 무슨 사랑.
뭐? 10년?
같이 알고 살고 했었는데 우리 부모님이 그 남자를 너무 싫어했어. 우리 부모님 속물이잖아. 돈 없으면 쳐다도 안 봐.
그래서 너 혼자 애를 낳은 거야?
부모님한테는 여행 다녀온다고 하고 혼자 낳고 지금 키우고 있어.
그럼 그 남자는?
상황이 해결되면 데려간다는데 왜 이렇게 해결이 더딘 건지.
둘이 다시 잘 해볼 맘은 없는 거야?
글쎄, 애를 낳았으니 엄마 아빠 둘이 사는 것도 나쁜 것 같지 않고. 너라면 어떡할래?
나라면 어떻게든 같이 살지. 서로 사랑만 하고 있다면.
사랑은 하고 있는데.
근데 왜? 부모님 반대 때문에?
나 우리 부모님 돈 없이는 하루도 못 사는데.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말고 애 아빠랑 다시 한번 잘 상의해봐. 애 주고 너는 잘 살 수 있겠어? 그리고 너희 부모님이 설마 진짜 애까지 낳았는데 뭐라고 하실까?
우선 네 말대로 아기 아빠한테 다시 말을 해볼까나? 아직 나한테 미련이 남은 것 같은데.
잘 됐으면 좋겠다. 나는 얼른 임신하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
뭐? 임신? 네가? 왜?
응? 왜라니? 나도 결혼했으니까 임신을 하려는 거지.
아니, 네 남편이 아기를 갖재?
아, 자연적으로 임신이 되면 갖는 건데 병원에 다니는 건 별로라고 하더라고.
하, 너희 잠자리 해?
응? 당연하지. 야, 우리 결혼 2년 차야.
그래? 그런데 어쩌니? 너희 남편이 바로 우리의 아빤데?
뭐, 뭐, 뭐라고?
사실 나랑 네 남편 오래 전부터 같이 사랑했던 사이야. 그런데 우리 부모님이 반대해서 결혼은 못했고 때마침 너랑 연락이 닿아서 우리 편하게 만나려고 너랑 결혼시킨 거야.
나 지금 내가 뭘 잘못 들었지? 이게 말이 돼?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당장 다른 남자한테 시집가라는 거 피하려면 네 남편을 결혼시켜야 했거든. 그 사람이 너랑 결혼하면서 너는 절대 사랑할 수 없을 것 같다고 했는데 뭐? 임신을 준비해? 애가 안 가져져?
너 대체 지금 나한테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기나 해.
네 남편이 내 애 아빠라고. 이게 팩트라고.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너 위해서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감히 나를 두고 너랑 잠자리를 한다고? 나 너무 기가 막힌다. 내 애 니들이 키워. 나도 내 인생 찾아겠으니까.
동창의 갑작스러운 폭탄 발언을 듣고 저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남편의 모든 사실에 대해 묻고 확인해야만 했습니다. 모든 사실을 다 이야기해봐. 이제 와서 숨길 거 보탤 거 없어. 나랑 결혼한 2년 동안에도 둘이 만나고 있었단 이야기지? 아니지, 원래 둘이 절절한 사랑을 하고 있었는데 부모님 반대로 어쩔 수 없이 차선책으로 나를 끌어들였단 소리지?
그러게. 왜 나한테 신혼을 운운해? 운운하길. 네가 그런 말만 안 했으면 내가 너한테 솔직하게 말을 했겠니? 나도 머리 아프고 너도 머리 아프고.
여보.
여보? 지금 나도 있는데 여보라는 말이 나와? 뭐야? 진짜 사랑이라도 하는 거야?
그래. 시작이 어찌됐든 지금 현재 나는 이 사람 남편이야. 우리는 결혼한 사이라고.
뭐라고? 내가 누구 때문에 아빠 없는 애를 낳았는데. 이 애 네가 키워. 니들이 키우라고.
그래. 애 줘. 우리가 키울게. 여보, 우리가 키우자. 당신이 그랬잖아. 나 닮은 아이 낳고 싶다고.
그게 할 소리야?
네가 잘 계산이 안 되나 본데 너랑 결혼하고도 계속 만나다가 애 문제로 잠깐 연락을 끊었어. 네 남편은 애는 낳지 말자고 했는데 왜 이렇게 열이 받던지. 그래서 그냥 내가 낳고 나타난 거야.
그래서 그때 입양 이야기를 한 거야? 애 데려와서 입양한 것처럼 하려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내 앤데 자꾸 애 핑계로 나한테 협박을 하잖아.
협박, 협박이라니. 나도 피해자야. 나도 아빠 없이 애 낳고 부모님 눈 피해가며 지금도 살고 있잖아. 내 동창들은 결혼을 했네 마네, 이혼을 했네 마네. 나를 안주거리 삼고 있는데 뭐? 협박?
내가 그래서 애 낳지 말라고 했잖아. 지우라고 했잖아. 이제 와서 애 데리고 나타난 것도 부족해서 와이프한테 우리 사이를 다 말해?
좀 더 제대로 말해줄까?
더 할 말이 남았어?
우리 몇 년을 같이 살았어. 네 남편이 우리 아빠한테 대들지만 않았어도 우리 둘이 결혼했다고.
그만해. 미쳤어?
왜 사실이잖아. 나한테는 절대 같은 방에서 안 잔다고 하더니 나한테 에너지 다 쓰고 가서 안 된다더니 자연 임신?
그럼 내 와이프인데 내가 내 와이프랑 같이 잠도 못 자냐? 그럴 거면 너는 이 결혼을 왜 시켰어? 네가 나보고 착한 애니까 잘 데리고 살라며 그래놓고 왜 이제 와서 이렇게 박살을 내는데?
너희 둘 다 결국 짜고 쳤다는 거네? 나 하나를 두고? 왜 나야? 왜 하필 나야?
네가 착하잖아. 그리고 너도 소개받는다고 했고. 그래도 나는 결혼까지는 좀 설마 했는데 2년째 잘 살고 있는 게 너무 어이가 없더라. 나는 누구 덕에 숨어서 애를 낳았는데.
애 핑계로 내 결혼 생활 망치려고 하지 마. 여보, 나 작년에 이미 헤어지자고 했었어. 당신 진짜 사랑하게 돼서 헤어지자고 했어.
뭐?
야, 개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웃기지 마. 애 임신했다니까 책임지기 싫다고 난리를 쳤잖아. 그래놓고 사랑을 하게 돼? 야, 믿지 마.
이 와중에 내가 누굴 믿어? 누굴?
여보, 그 애 데리고 와서 우리가 예쁘게 키우자. 내가 진짜 잘할게.
뭐라고? 너희 둘이 그동안 나를 속이고 낳은 자식을 나보고 키우라고?
데리고 가고 싶으면 데려가. 나도 이참에 새 사람 만나게.
내가 진짜 잘할게. 우리가 키우자. 당신도 모성애가 있잖아. 저런 여자한테 내 애 키우게 하고 싶지 않잖아. 그치? 당신 나 사랑하잖아. 그러니까 내 애도 당신이 키우는 거 당연하잖아. 내 애 데리고 우리 셋이 행복하게 살자.
말 같은 소리를 해. 내가 지금 이 결혼을 어떻게 결론 내야 할지를 생각하는데. 뭐? 입양을 해서 키워? 나를 뭘로 보는 거야? 둘 다 불륜이란 거 이미 다 인정했으니까 내가 어떻게 할지 두고 봐. 저는 그날로 집을 나왔고 변호사를 선임하여 이 말도 안 되는 결혼 생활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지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여보, 여보, 빨리 집으로 와. 빨리. 우리 이제 끝났어. 다시 우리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당신 임신하고 싶댔지? 임신도 하자. 내가 병원 다닐게.
무슨 소리야?
그동안 그 미친 것한테 내 애가 있다는 것이 죄책감 들어서 도저히 인공수정할 마음이 안 생겼었어. 그래서 당신한테 입양하자고 하고 데리고 오려고 했는데 말야.
당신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 지금 내 앞에서 그딴 말을 해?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그 애가 내 애가 아니라고. 우리 하마터면 뻐꾸기 새끼 키울 뻔했잖아. 와, 내 새끼도 아닌데 나한테 책임지라고 그 난리를 치다니. 내가 그런 여자랑 헤어진 게 진짜 감사하다니까.
뭐? 애가 아니라니?
아무리 계산을 해도 애 개월수가 안 맞는 것 같아서 혈액형을 물어봤는데 애 혈액형이 나랑 안 맞아. 그래서 내가 친자 검사를 하자고 했더니 지를 믿네 못 믿네 난리를 치더만. 내가 내 혈액형에서 나올 수 없는 피라고 검사하자고 해서 결국에 했는데 오늘 결과 나왔어. 내 애 아니라고. 진짜 우리 큰일 날 뻔하지 않았어?
우리가 큰일?
내가 그 여자를 만나서 가장 잘한 건 당신 소개받은 거야. 이제 우리 예전처럼 살 수 있어.
말 같은 소리를 해. 당신이나 걔나 나한테는 똑같아. 사람 하나 바보 만들고 감쪽같이 속이고 소개를 해줘? 그러고도 당신이 사람이야? 그런데 뭐? 우리가 큰일이나? 그 애가 당신 애가 아닌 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당신 그 애 때문에 지금 나랑 이혼하려는 거 아니야?
애초에 나를 속이고 만났잖아. 그리고 결혼을 하고도 불륜을 했고. 그거는 생각도 안 해? 그러고 지금 나한테 행복하게 살자는 거야? 변하는 건 단 하나도 없어. 당신도 걔도 나는 고소 진행할 거고 당신이랑 확실하게 이혼할 거야.
내가 모르는 여자랑 눈이 맞은 것도 아니고 나는 분명히 정리했어. 걔가 애를 낳고 나한테 들러붙은 거야. 내 애도 아닌 걸로. 내가 가장 피해자 아니야? 그리고 결혼 전에 아무도 안 사귀는 사람 어딨어? 당신은 그렇게 깨끗해?
당신이 나랑 결혼한 이유가 나를 사랑해서 나를 원해서야? 둘이서 편하게 부모님 눈 피해서 만나려고 나를 이용한 거잖아. 그걸 어디에 갖다 대면서 합리화야? 당신 이런 사람이란 걸 이제라도 알아서 내가 얼마나 감사한 줄 알아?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 그리고 나한테 다시는 연락하지 마. 이제 모든 말은 내 변호사를 통해서 전달해. 당신이란 사람 생각만 해도 무섭고 더럽고 치가 떨려. 처음부터 동창과 남편은 연인 관계였고 둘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저와 결혼을 한 것이었죠. 그러던 중 동창의 갑작스런 임신으로 둘 사이가 깨지게 되었는데 남편은 그 애가 자신의 친자가 아니란 사실을 알리며 제게 혼인 관계를 유지하길 원하더군요. 진짜 저를 사랑하단다고요. 저는 남편의 입에서 사랑이라는 말이 나올 때 너무나 소름이 끼쳤습니다. 애를 빌미로 남편과의 사이를 모두 밝힌 동창에게도 분노를 느꼈죠. 처음부터 진실이 단 하나도 없었던 남편과의 결혼을 저는 정리했고 모든 사실을 스스로 밝혔던 동창생과 남편을 상대로 고소를 진행했습니다. 너무나 간절히 원했던 가정이 한순간에 무너진 것에 저는 삶에 대한 욕구가 사라졌었지만 파렴치한 두 사람의 끝이 저보다 더 불행하다는 것을 안 이상 저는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의 인생을 다시 찾으려고 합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